오늘은 찢어진 히스토그램과 도수 분포 다각형에 관한 문제를 세 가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 그림은 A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의 컴퓨터 사용 시간을 조사한 히스토그램입니다. 일부가 찢어지고 보이지 않는데 그 부분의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 210이었다. A반의 학생 수를 구하라. 이 부분이 찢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 학생 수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찢어진 이 부분에 넓이의 합이 210이었다. 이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 210이었다. 이 조건부터 이 부분에 도수를 구해놓고 전체 학생들을 구해갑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가 해보겠습니다. 우선 각 계급의 직사각형 위에다가 각 도수를 기입합니다. 이 계급의 도수는 2, 이 계급의 도수는 5, 이 계급의 도수는 7, 이 계급의 도수는 6. 괜찮지요? 그래서 이 두 부분은 잘 모릅니다. 그러면 이 두 부분의 도수를 어떻게 계산하는가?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 두 가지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 210이다. 이것을 사용해서 이 두 개의 도수를 구합니다. 이렇게 이미지합니다. 이 계급의 직사각형을 이렇게 이미지하시죠. 이런 정도다. 이미지가 이런 정도다. 좋습니까? 누 부분의 직사각형 이런 정도다. 그래가지고 누 부분을 그 부분의 직사각형 위에 올려 세웁니다. 그러면 그 부분하고 누 부분하고 이렇게 되지요. 길게 되지요. 이렇게 올려놓을 때 이 세로의 길이가 도수의 합이 되지요. 이 두 개의 직사각형 부분의 도수의 합이 되지요. 밑변은 30입니다. 알겠습니까? 밑변 30 곱하기 도수의 합이 넓이 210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세로의 길이 도수의 합은 210 나누기 밑변 30이죠. 따라서 구누의 도수의 합은 210 나누기 30이다. 따라서 7이 되지요. 이 두 개의 합한 도수가 7입니다. 따라서 전체 학생 수는 이 도수를 플러스 해가지고 2 플러스 5 플러스 7 플러스 6 플러스 이 두 개 합해서 7이기 때문에 7. 그래서 전체 학생 수, A반의 학생 수는 27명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중1 학생들의 키를 조사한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지고 보이지 않다. 키가 140cm 이상, 150cm 미만은 전체 수의 10%이고 보이지 않는 두 부분의 도수의 비가 3대 2이다. 3대 2일 때 170cm 이상의 학생 수를 구해라. 170cm 이상의 학생 수이기 때문에 170cm 이상 이 두 부분이네. 이 두 부분의 학생 수를 플러스하면 됩니다. 자, 실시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우선 이 직사각형의 도수를 써갑니다. 이 계급의 도수는 20, 이 계급의 도수는 50. 이게 모릅니다. 이 계급의 도수는 30이다. 괜찮죠? 이렇게 써놓고, 자, 먼저 이 조건을 이용합니다. 키가 140cm 이상, 150cm 미만은 전체 수의 10%. 보면은 이 140 이상, 150 미만의 도수는 여기죠. 20이죠. 20명입니다. 20명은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하면 전체 수의 10%가 20명입니다. 알겠습니까? 따라서 전체 수를 이렇게 사각형을 한다면 이 전체 수의 10% 곱하기 0.1입니다. 0.1 한 곳이 20명이죠. 이런 뜻이죠.
그렇죠? 따라서 전체 중1 전체 학생 수는 20 나누기 0.1입니다. 따라서 20 나누기 0.1입니다. 알겠습니까? 따라서 중1 전체 학생 수는 200명입니다. 알겠습니까? 먼저 이것을 계산합니다. 전체 학생 수. 그러면 찢어진 두 분의 합, 이 두 가지의 합은 어떻게 얼마인가 하면 전체 200명부터 이것을 빼면 되죠. 따라서 200부터 20, 50, 30을 빼면 되죠. 20, 50, 30 빼면은 100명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두 합이 100명입니다. 그런데 이 비가 3대 2, 3대 2 때문에 이 축을 계산하자면 합이 100이죠. 100을 3대 2로 나눈 이 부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의 계산은 100명의 5분의 2로 계산, 괜찮습니까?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렇죠. 5분의 2. 이쪽에 필요하다면 5분의 3. 그렇죠? 계산하면 이거 40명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실제 40명입니다. 도수가 40입니다. 그래서 묻고 있는 것은 170cm 이상이기 때문에 이거하고 이것을 플러스 해가지고 답은 40하고 30을 플러스 해가지고 답은 70명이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럼 세 번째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좀 어렵고 계산도 복잡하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엄마가 싸오신 밤의 무게를 조사한 도수 분포 다각형인데 일부가 찢어지고 보이지 않다. 무게가 13g 이상 17g 미만의 도수는 9g 이상 13g 미만의 도수보다 4개 많고 밤 전부의 무게의 평균이 15.8g이었다. 이때 9g 이상 13g 미만의 밤의 개수를 구하라. 이번에는 도수분포 다각형의 문제입니다. 이거 찢어지고 있습니다.
최종 목적은 9g 이상 13g 미만 여기입니다. 이 도수를 구하면 도수 개수를 구합니다. 자, 그러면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도수를 여기에 기입을 합시다. 5, 9 사이의 도수는 이것은 2입니다. 그렇죠. 17g 이상과 21g 미만은 여기 도수는 이것은 8이지요. 이 도수는 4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하는 것은 9와 13 사이 도수를 구합니다. 따라서 여기를 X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문장 무게가 13g 이상 17g 미만의 도수는 9g 이상 13g 미만의 도수보다 4개 많다. 여기는 4개 많다. X 플러스 4다. 이렇게 해서 우선 각 도수를 위에 개입을 했습니다. 기입을 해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식을 세우는데 평균 문제의 식을 세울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평균 문제는 식을 세울 때는 합계의 식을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평균 문제는 합계의 식을 생각했습니다. 합계의 식이란 것은 우선 한 개 평균이 15.8g이기 때문에 합계 무게는 개수가 이만하겠죠. 그러니까 평균 곱하기 개수이기 때문에 우선 밤의 합계 무게는 평균 15.8 곱하기 이 개수를 전부 플러스합니다. 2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4 플러스 8 플러스 4. 이것이 밤 전체 무게죠. 그런데 이것은 또한 무게는 평균 낼 때 총 무게를 계산할 때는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 이렇게 했죠. 그것을 전부 플러스한 것이 총 무게입니다. 따라서 구식을 쓰면 계급값은 이것은 7입니다. 7 곱하기 2 플러스 이것은 11입니다. 11 곱하기 x 플러스 여기는 15, 15 곱하기 x 플러스 4 플러스 여기는 19이죠. 19 곱하기 8 플러스 여기는 23, 23 곱하기 4. 이것이 이꼴로 되겠습니다. 이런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왼쪽 안에를 계산하면 15.8 곱하기 안에는 18 플러스 2x 이렇게 됩니다. 이거 플러스 하면 18, 2x 이퀄 오른쪽은 이런 숫자들을 계산하면 오른쪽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16x 플러스 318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칼로 풀고 이거 플러스 하면 26x, 26x, 16 아니고 26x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10을 곱하기 해서 소수점을 없애가지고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10을 곱하기 위해서 분배하면은 2844 플러스 316x 이거를 여기 오른쪽은 260x 10을 10을 곱하기 하면 돼. 그대로 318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x를 계산하면은 이 부분은 계산 생략합니다. X는 6개 이렇게 나옵니다. 평균 문제는 합계식으로서 방정식을 만든다. 좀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인내성 있게 계산해 주십시오. 답은 6으로 나오겠습니다. 좀 어려운 문제지만도 반드시 복습을 해서 공부를 해놔 주십시오. 오늘 수업은 이만입니다.